안녕하세요. 오늘 딥 다이브 어, 주제는 정유 공장 운영 효율을 정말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입니다. 바로 산업설비 클리닝인데요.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는 이 스케일 제거 전문 기업 이노센스의 기술 제안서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이 정유 시설 보면 뭐 파이프나 열교환기 이런 데 효율 떨어뜨리는 그 주범 있잖아요. 그 스케일이라는 불순물 찌꺼기.
아, 네네. 그게 문제죠.
이걸 어떻게 음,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또 에너지 비용 절감이나 생산성 향상까지 연결시킬 수 있을지 이 제안서 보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해 볼까요?
아, 네, 좋습니다. 아주 흥미로운 주제예요. 특히 그 영국 에너지 효율 관리공단 얘기가 인상 깊었는데 에너지 비용 이십 퍼센트 절감이 어, 매출 오 퍼센트 신장 효과랑 맞먹는다.
아, 그 정도인가요?
네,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단순히 더러운 거 닦아내는 차원이 아닌 거죠. 운영 효율성 전체를 바꾸는 그런 핵심 기술로 봐야 합니다.
네, 제안서를 보니까 이노센스는 그 화학적인 방법을 쓰는 것 같아요. 설비를 멈추거나 분해하지 않고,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스케일을 제거한다. 이게 핵심 같은데 기존 방식하고 비교하면 가장 큰 장점, 차별점이 뭘까요?
가장 큰 차이는 역시 말씀하신 대로 가동 중단 시간을 음, 아주 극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.
아, 가동 중요하니까.
그렇죠. 예전 방식은 뭐 설비 세우고 뜯어내고 해야 하니까 그동안 생산 못하는 손실이 엄청났거든요. 근데 이건 설비 돌리면서 세정이 가능하니까 어, 그 기회비용 손실이 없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스케일 제거하면 열 효율 같은 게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까이 회복되니까 에너지 절감 효과는 당연히 따라오는 거고요. 제안서 보니까 작업 시간도 뭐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어든다.
와, 칠십 퍼센트요?
네. 그러니까 결국 원가 절감, 생산성 향상, 심지어 설비 수명 연장까지 이런 효과들이 쭉 따라오는 구조입니다.
음, 핵심 기술은 역시 그 화학 제품들에 있는 것 같네요. 제안서에 보니까 에프 오 에스케이와 에프 일 씨 이 두 가지가 중요하게 언급되던데요.
네, 맞습니다. 그 에프 오 에스케이는 주로 이제 미연소 카본이나 타르 같은 거 있잖아요. 좀 제거하기 까다로운 유기물 스케일, 거기에 특화된 제품입니다.
유기물 쪽이군요.
네, 실제로 뭐 일본 아사히카세이나 중국 씨엔피씨 같은 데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오십 도 정도로 순환 세정을 했더니 이십 분 만에 석탄 타르를 녹였다고 하더라고요. 꽤 강력하죠.
이십 분 만에요? 오, 그럼 에프 일 씨는 다른 종류인가 보네요?
네, 에프 일 씨는 이제 냉각수 계통에 주로 생기는 어, 예를 들면 석회질이나 실리카, 녹 같은 거 그런 무기물 스케일 제거용입니다. 그리고 친환경적이라는 것도 좀 강조하고 있고요.
아, 무기물 스케일, 친환경적이라는 점도 있군요.
네, 그 카자흐스탄 보일러 테스트 사례를 보면 거기는 한 사십 도 조건에서 삼십 분 만에 석회질 스케일 대부분을 녹였다고 해요.
이건 이제 침적, 그러니까 담가두는 방식도 되고 순환 방식도 다 쓸 수 있고요.
근데 그 친환경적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점을 주는 걸까요? 뭐 세정제 성분 자체의 문제인가요? 아니면 폐기할 때 좀 더 쉬운 건가요?
음, 제안서 내용만 보면 아마 두 가지 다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뭐 생분해성이 높거나 유해 성분이 적으면 작업 환경에도 좋고 안전에도 도움이 되겠죠.
네, 그렇죠.
그리고 폐수 처리 비용이라든지 관련 규제 지키는 측면에서도 유리할 수 있고요. 정확한 건 뭐 성분 분석 자료 같은 걸 봐야 알겠지만 요즘 같은 이에스지 경영 시대에는 이게 또 중요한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.
네. 이론적인 설명도 좋은데 역시 듣는 분들은 실제 현장에서 이게 어떻게 쓰였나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제안서 사례 중에 그 실 쿨러 세척 결과가 좀 눈에 띄던데요.
아, 네네. 그 사례가 정말 이 기술 효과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 정유 공정에서 실 쿨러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기존 방식으로는 세척하고 나서 한 이 점 오 개월, 두 달 반 만에 냉각수 온도가 다시 팔십이 도씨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.
금방 다시 뜨거워졌네요.
그렇죠. 그런데 에프 일 씨로 세척하고 나니까 온도가 삼십삼 점 이 도까지 어휴, 확 떨어졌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.
네.
세척 주기가 구 개월로 늘어났다는 겁니다. 삼 배 이상 길어진 거죠.
와, 구 개월이요? 이 점 오 개월에서 구 개월이면 이건 정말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획기적이겠는데요?
네, 맞습니다. 유지보수 비용이나 또 그 가동 중단으로 인한 손실 이런 걸 엄청나게 줄일 수 있는 거죠.
정말 크네요.
그리고 또 다른 사례로 씨디유 공정, 그러니까 원유 정제 공정의 핵심 설비 중 하나인 열교환기 세척 사례도 있었죠.
네네.
그 튜브 묶음 바깥쪽 쉘 사이드의 원유 찌꺼기나 튜브 안쪽 튜브 사이드의 코크 제거는 뭐 기본이고 심지어 그 튜브랑 튜브 사이에 아주 좁은 공간 있잖아요.
네, 아주 좁죠.
거기에 낀 부타디엔이라는 물질까지 제거했다고 합니다. 이 부타디엔이 중합되기 쉬워서 제거가 되게 까다로운 물질인데 이런 부분까지 해결된다는 건 어, 이 기술의 적용 범위가 상당히 넓다는 뜻이겠죠.
아, 정말 좁은 틈새까지 다 가능하다는 거군요. 자, 그러면 이 모든 정보들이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?
네, 만약 당신께서 플랜트 운용 효율성을 높이고 싶다, 혹은 뭐 유지 보수 비용을 절감하고 싶다, 설비 수명을 좀 연장하고 싶다, 이런 고민이 있다면 이 기술은 정말 중요한 검토 대상이 될 겁니다.
네.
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면 이게 단순히 비용 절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에너지 효율을 개선한다는 건 결국 탄소 배출량 감축하고도 바로 연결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에스지 경영 목표 달성에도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
네, 이제 더 이상 이걸 단순한 청소 작업으로 볼 게 아니라 플랜트 운영 최적화의 핵심 전략, 이렇게 봐야 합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이노센스의 기술 제안서를 통해서 정유공정 효율 개선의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본 것 같습니다.
화학적 클리닝이라는 접근법이 어떻게 시간과 비용을 아끼고 또 생산성을 높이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 확인했네요.
네, 다만 이제 제안서에서도 강조하고 있듯이 최상의 효과를 내려면 실제 현장의 스케일 샘플을 꼭 분석해야 합니다. 그래서 그 특성에 딱 맞는 맞춤형 세정제와 작업 방법을 적용하는 게 중요해요.
아, 맞춤형 접근.
네, 일괄적인 솔루션이 아니라 그 현장에 맞는 맞춤형 접근이 핵심인 셈입니다.
네, 오늘 딥 다이브에서 다룬 내용들도 흥미로웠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. 이런 고도화된 화학 세정 기술의 발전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설비의 어떤 설계 기준이라든지 아니면 운영 프로토콜 자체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, 이런 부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다음 딥 다이브에서 또 흥미로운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